오, 이거는 뭐다냐? 헬멧이랑 이런 게 있네요.
네?
아니, 아닙니다. <laughs> 제가 뭐
아니, 지금 제가 사는 데하고 면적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지금 뭐 걱정 안 해도. 여기는 언제, 뭐 지금 비어 있는 거니까 주인분이 뭐 입주 날짜를 뭐 최대한 당긴다고 하시겠네요?
그러겠죠. 이런 물건들은 입주가 늦으면 어, 임, 임대인분 손해잖아요.
네네네.
그러니까 입주를 빨리 하는 사람하고 할 거예요. 여기는 청라리베라움 원룸 물건이고요. 전입 가능한 월세 물건 되겠습니다.